예쁘다. Good morning. 오늘은 조식을 먹어야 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. 와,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 뭔가 되게 넓은 공간에 음식들이 널널하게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. 널널하게 이렇게 편안하게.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어제 밤에 잘 때 이거 매웠잖아. 맵고 짜고 속이 좀 쓰렸었어.
아,
그래? 난 쓰렸어. 난 좀 쓰려서 아 이거 저기 한가? 막 근데 약간 좀 참고 잤지.
그래.
응. 아니 어제 매운 것만 했어.
매운 거보다 짠 게 난 더.
음.
멜트 이유는
오늘은 치앙마이 University 대학을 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.
덮었다.
옆에 예쁜 호수도 있다고 하고 거기 주변에 예쁜 카페도 있고 그래서 한번 둘러보고 투어를 해보겠습니다. 미안해.
너 이런 거 갖고 다녀.
아니, 내 핸드폰을 잘 안 두고 내리는데 오늘
나이 차가워 넣어가지고 차가워도 못하겠어. 뭐 해가지고 뭐 1,000 먹은 사람 없어. 여행
핸드폰을 택시에 내려서 다행히 그 볼트 전화에 연결이 될 수 있어서.
오빠.
왜?
<laughs> 예쁘지? 아직도 마음이 안 좋아?
아유, 지쳐, 지쳐. 모든 걸 책임지려고 하니까 좀 지치.
아니, 그거 한번 좀 세상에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은데.
그러게. 내 말이.
<laughs> 미안해. 아, 예쁘다. 호수가 보이니까 좋네. 바나나 쉐이크랑 녹차 라떼 더블.
빨대 크기 맞지? 두께가 여러 개 들어가겠네.
큰 거, 오빠는.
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 있는 것 같은데? 약 올리는 것 같은데? 그지? 하늘이 보여야 된다.
교정이 엄청 서정적이다.
구름이, 그치?
그죠?
치앙마이잖아. 치앙마이 University.
여기 심리학과.
심리학.
우리 대학교 언니 오빠들이 여기서 공부하고 밥 먹는 데지.
예쁘다. 그거 복근도.
아, <laughs> 복근이라서 나는 배 복근인 줄 알았어.
복근의 정도. Abdominal 말고 커피.
커피 복근 정도.
이 로스팅 정도.
맞아, 맞아. 그런 것도 선택할 수 있어.
그러네.
막.
알고 보니 우리나라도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 못 본 것 같아, 나는.
아, 그래?
이게 뭐야?
뭐 이런 거 파는데?
근데 이런 것도 보면 이렇게 다 QR코드가 있어.
어머.
오, 밥도 팔아.
얼마야?
되게 쬐끄맣다, 근데. 와, 여기 샌드위치 이런 것도 파네.
하나 먹을까?
근데 학생들한테 먹기 좋겠다. 근데 이게 다 QR코드로 하는 것 같아.
아니라 현금 cash로 해도 돼. 여기 있잖아. Cash로 해도 돼.
되게 넓고 무슨 체육관 같이 생겼어.
가볍게 하는 파는 것 같아, 진짜.
응.
이건 뭘까요? 30바트이고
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고.
약간 라이스 누들이라면 될 것 같은데?
팍치는 없나, 팍치?
이게 우리 나라 돈으로 한 1,200원 정도 하는데 한번 맛을 보고.
이제 국수 같은 거 먹는 거지.
맛있으면 하나 더 먹지 뭐. 금방 나오니까.
근데 뭐 실하게 고기도 이렇게 있고 고기도 이렇게 있어.
한번 맛보세요.
아, 이건 뭐.
아까 처음에 제가 제조했던 것보다 좀 더 토핑을 더 주셨어요. 제가 아주머니가 더 물어보더라고. 이거 먹으려냐고, 괜찮냐고 해서 좋다고. 뭔가 이게 음식 역시 학식이니까 분리수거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네. 이런 식으로 잘 돼 있어요. 학생들이 직접 셀프로 음식을 먹고 이쪽으로 나와서 분리수거를 해서 하는 거죠.
아, 하나 더 있구나.
<laughs> 어디 뛰려고?
어?
이거 순수미술 쪽 아니고 미디어 아트 쪽인 거 디지털 스쿨이어서 있거든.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나 이쪽 라인인 것 같아. 자연스럽게 들어왔어. 이게 뭐? 와, 이제 수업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기도 하고 강의실인 것 같아요. 이야. 아, 여기 정문이었구나. 우리 옆으로 들어왔네. 애니메이션 학과답게 코끼리에다가 이렇게 그림도 그려놨네요. 지금 현재 방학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지금 방학, 겨울방학인데 지금 여기는 수업 중인 것 같고 대학교 오니까 기분이 좋아요. 여기는 원마켓이라는 데고요. 원래 우리가 마야몰을 가려고 하는데 그 맞은편에 뭐가 또 재밌어 보이는 데가 있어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아, 요가네, 요가.
요가야, 요가.
저거 아슈탄가인가 그거야? 그건가?
요가인데 저렴할 거야 아마. 저거 무료인가? 무료일 수도 있어. 아, 무료는 아닌가?
나 저거 잘하는데. <laughs>
Vamos!
진짜 우리 되게 대식가 같아.